신축년 수리홍매화 시스터 홍. Hello hello, 반가워. 시스터홍이 숫자로 띠와 나이별로 1년 신축년 운세를 풀어드릴 거야. 시스터홍에게 많은 관심과 사랑을 주시면 쉽게 내가 태어날 때 배정받은 수리를 잘 풀어드리도록 할게. 공짜니까 인심은 후하게 한번 써주셨으면 좋겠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으로 우리 후해지자. Thank you. 사람마다 타고난 생년월일에 따라서 개개인마다 나를 대표하는 숫자를 배정받아. 태어날 때부터 생년월일로 사주팔자가 정해지듯이 숫자로 평생 나만의 숫자를 부여받게 되는 셈인데 1부터 9까지의 숫자 중에 하나를 배정받게 되는 것이지. 만약에 4라는 숫자를 나를 대표해서 배정받았다면 이 표를 보듯이 운세가 이 안에 들어가게 되지. 즉 처음 태어났을 때 4, 1, 5의 운명이라면 한 살은 4, 맨 앞에 4, 1, 5, 두 살은 4, 2, 6이 되는 거고 세 살은 4, 3, 7 이렇게 운명의 판이 돌아가게 되는 거야. 그래서 10대 때 일어나는 일, 20대 때 일어나는 일들이 다 다르게 나타나는 거지. 우리는 한눈에 올해 운세가 왼쪽부터 초록색 로고는 AA 클래스 최상의 그룹이고, 두 번째 노란색 로고는 B 클래스는 보통 그룹이고, 마지막 빨간색 로고는 C 클래스 최하 그룹이야. A 클래스인지 B 클래스인지에 따라서 사업이나 연애나 가정사를 한눈에 볼 수 있게 되는데, A 클래스의 운일 때는 최상의 운세, B 클래스일 때는 보통이므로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좋아질 수도 나빠질 수도 있어. C 클래스는 우리가 말하는 삼재야. 이제부터 1부터 9까지 숫자 중에서 어느 숫자를 배정받았느냐에 따라서 삼재라는 C 클래스가 많은지 최상의 AA 클래스가 아니면 A 클래스가 많게 태어났는지를 알 수가 있지.
자, 그럼 이제부터 배정받은 육수리분들의 성향을 말해줄게. 내가 아니면 가족이 아니면 또 친구가 평소에 관심 가진 주변 분들이 배정받은 육수리의 성향과 닮았는지 귀 기울여 봐봐.
육수리의 성향은 침착하고 합리적이고 일처리를 완벽하게 잘 처리하기에 경리, 의사, 연구직, 판사, 검사, 공무원, 법대생들이 많이 있어. 정의 없고 냉정하며 시험운이 없는 편이고 마음에 동요가 생겨 좋은 일이 생기고 잘못하면 관재구설이 생길 수도 있어. 대부분 직장 상사가 많은 편이고 육수리 밑에 있는 직원은 육수리에 너무 완벽하고 꼼꼼한 성향 때문에 힘들다 할 수 있어. 문서를 가지고 따지기를 좋아하고 감성적인 것보다 이성적인 편이라 친구가 적은 편이야. 남에게 피해를 주지 않고 받지도 않는 성향이며 도움도 마찬가지라고 보면 돼. 매우 꼼꼼하고 침착해. 여성의 경우 너무 꼼꼼하고 주도 면밀해서 남자의 사랑이 식기도 해. 자기 남자에게는 조금 풀어줘도 좋을 것 같네. 모험적이지만 무리수가 있는 것은 안 하려 하지. 안정적인 일에만 손을 댄다는 얘기지. 실수에 대한 용서와 관용이 없으니 육수리 친구를 둔 분들은 항상 조심해서 행동해야겠어. 일을 시키는 스타일로 상대가 피곤할 수 있겠어. 가정에서도 일일이 간섭하니 처자식도 피곤하네. 그리고 팁이라면 돈을 줄 때는 즉시 받아야 돼. 맘 바뀌면 안 주니까. 여자는 가정적이고 순수, 순진, 순결, 정조, 관념이 강하고 자식사랑이 깊어. 매사에 따지고 드니 남편이 피로하고 나쁜 경우 매맞고 사는 경우도 있대. 남자 못지않게 완벽하고 심하게는 결벽증까지 있을 수 있어. 그럼 2부에서는 오늘 육수리가 1부터 9를 만났을 때 12가지 띠별로 운세 보는 방법을 알려줄게. 과연 기본적인 운을 어떤 띠가 깨부시고 어떤 띠가 도와서 그달을 부활시킬지 궁금하지 않아? 한눈 팔지 말고 차근차근 따라와. 각 띠별로 신축년 다달이 운세 보는 방법, hong unni 인생학당 수리홍매화로 길흉을 우리님들이 보시기 편하도록 표로 만들었으니 잘 들어봐. 가운데 표를 보면 초록색 동그라미는 좋은 달, 노란색 세모는 보통, 빨간색 가위표는 X표로 흉달을 표시했어. 그리고 밑에 1월, 2월, 3월 속박스 보이지? 이것은 신축년의 12달을 의미하고 이달은 음력이 기준이 되니 참고하시오. 설마해서 그런데 음력은 작은 글씨로 1일부터 29일까지 있고 1일부터 30일이나 31일까지도 있어. 쥐띠, 소띠, 호랑이띠, 토끼띠, 용띠, 뱀띠, 말띠, 양띠, 원숭이띠, 닭띠, 개띠, 돼지띠. 모든 분들의 4번일 때 올해 신축년이 1이라는 숫자로 운세를 맞는 분들은 모두 기본적으로 운세 판단의 틀을 보이는 표와 같이 똑같아. 전체적인 총운이 AA 클래스인데 이 A 클래스는 일을 해도 좋고 연애를 해도 좋고 친구를 만들어도 좋은 기본 바탕이 깔려 그런 클래스라 볼 수 있어. 예를 들어 농부를 비췄을 때 질 좋은 토지가 클래스가 되는 바탕과도 같은 거야. 그리고 비나 눈, 우박, 가뭄, 홍수 같은 기후변화는 각 띠들이 가지고 오니 농사의 판도는 여기에 달려있다 보면 되지. 이러한 공통된 운세 판단에 각 띠별로 맞이하는 길흉이 다르기에 좋은 달이 흉달이 될 수도 있고 나쁜 달이 길달이 될 수도 있다는 거 이해했지? 이제부터 시스통이 달달이 운세를 콕콕 집어줄 테니 잘 듣고 안 좋은 달은 미리미리 준비해서 대비하고 좋은 달은 계획했던 중요한 일을 진행하면 좋겠지? 안 좋다고 너무 실망하지는 마. 미리 알면 대비해서 큰일은 적게, 마음의 상처도 작게 오니 우리 희망을 갖고 대신 좋은 달에는 기분 좋게 시원하게 일을 진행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 1월, 2월, 3월 봄에는 관재구설 수리로 안정을 바탕으로 현실을 잘 지키고 나가면 귀인이 도와줄 수 있는 기회가 있고 상생이라서 이 분기만 좋을 수도 있어. 4월, 5월, 6월 여름에는 관재구설 수리로 과감한 투자와 변화 변동하고 싶지만 해서는 안 돼. 가장 강한 수리이기 때문에 이때 사랑을 하면 처절한 사랑이 될 수도 있으니 마음을 안정시켜야 해. 7월, 8월, 9월 가을은 관재구설 수리로 귀인이 나타나 점차 점차 회복세를 보이고 강한 수리 뒤에 오는 좋은 수리라서 100%를 다 쓸 수는 없어도 50 내지 30% 다운시키고 써야 해. 그래도 좋은 운이라 할 수 있어. 10월, 11월, 12월 겨울에는 여행수리로 자신이 추구하던 바를 성취할 수 있으니 적극적으로 나서자. 안정과 안전이 만나서 이루어낼 수 있어. 안정과 적극성을 잘 조율하면 잘 이겨낼 수 있어.
Hong unni 인생학당에서는 홍인연법 사주, 타로강좌, 쪽집게 실전 타로, 홍당사주, 수리홍, 매화 이렇게 여러가지 교육이 있습니다. Hong unni 인생학당 교육은 타로를 사랑하는 시스터홍들이 모인 학당입니다. 저희가 하는 hong unni 인생학당에서는 사주가 전통사주 명리가 아닌 현 시대에 맞게 타로와 접목을 해서 타로를 깊이 있게 상담해 드리기 위한 교육을 합니다. 현재 상담 시 타로에 막힘이 있거나 조금 더 정확하게 쪽집게처럼 상담해 드리고 싶은 분들은 홍당사주, 홍인연법, 수리홍매화의 수업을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천안 성정동에 위치한 홍언니 사주타로 카페에서는 사주와 타로를 볼 수 있으며 다달이 운세를 알려주는 수리홍매화가 있습니다. 상대의 마음을 들려주고 힐링해주는 쪽집게 직관심리 타로도 있고 그림으로 나의 전상을 알아보고 점치는 홍당사주 평생 운세도 있습니다. 그리고 작명, 개명, 각종 택일도 있고 무료 토종비결과 주역, 타로로 점치는 오라클 등 많은 운세 보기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야기 들려주는 홍언니가 심리 상담을 해드립니다. 여태껏 내 마음속에 풀지 못한 응어리를 속 시원하게 툭툭 털어버리고 싶을 때 시스터홍에게 상담 신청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홍언니 사주타로 카페는 무인시설로 마련되어 있어서 남녀노소 누구나 언제든지 편하게 들렸다 갈 수 있는 우리들만의 공간이야. 그리고 이야기를 들어주는 홍언니가 심리 상담을 해드리는데 여태껏 내 가슴속에 풀지 못한 응어리들을 속 시원하게 툭툭 털어버리고 싶을 때 시스터홍에게 상담에 노크를 해봐. 언제나 아주 편안한 쉼터가 되어드릴 테니 언제든지 누구 막론하고 찾아줘. 시스터 홍이야. 그럼 잠시 후에 2부에서 만나. 바이바이.